자, 안녕하세요. 제가, 제가 셀수를 할 문제는 칠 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부등식의 영역 파트에 있는 문제인데, <clears throat> 일단, 일단은 문제 출제자가 묻는 의도가 뭔지 알아야겠죠? 이 출제자가 묻는 의도는, 어, 어, 그 집합의 연산에서 집합의 세 개, 두 개의 연산 말고 세 개의 연산 있지 않습니까? 이거를 얼마나, 얼마나 저기 자연스럽게 할 수 있냐, 이거를 묻는 것입니다. 자, 다시 문제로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집합 X, Y, Z, 그러니까 X, 이걸 X, 이걸 Y, 이걸 Z라 했을 때 X는 원소가 이십 개, Y는 다섯 개, Z가 열세 개라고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X와 Y 교점인 이 부분의 원소는 세 개, Y와 Z의 교점인 이 부분은 두 개, Z와 X의 교점인 이 부분은 열 개라고 나와 있고요. 가운데 모든, 모든 집합의 교집합은 두 개라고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바로 공식을 결론부터 말하자면 어, N A 더하기 N B 더하기 N C 마이너스 N A 교집합 B 마이너스 N B 교집합 C 마이너스 N C 교집합 A 더하기 N A 교집합 B 교집합 C는 이 전체 세 개 집합의 합이라는 공식을 배웠어요, 우리가. 근데 이게 어떻게 유도되는지 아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겁니다. 이걸 유도할 수 있는 과정은 이걸 X, Y, Z라고 치면은 번호를 붙여줍니다. 오, 육, 칠. 총 일곱 개의 구간이 나오죠? 일곱 개의 구간에서 A는 일, 이, 삼, 사 이고요. 아, 이걸 A, B, C로 해야겠네요. 일, 이, 삼, 사 더하기 B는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육이고요. 여기서 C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칠이죠. 그 다음에 A와 B의 교점, 즉 이와 삼을 빼주고요.
똑같이 B와 C의 교점 삼과 육을 빼주고요. C와 A의 교점 마지막으로 삼과 사를 빼주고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마지막에 삼 번을 더해준다면 여기서 일단 이 번, 삼 번은 사라지고 삼 번, 육 번도 사라지고요. 삼 번, 사 번 사라지고요. 그러면 이거를 다시 전개해보면 일, 여기 이 번, 그리고 여기 삼, 여기 사, 여기 오, 여기 육, 여기 칠 번 따라서 이 그림 전체가 나오게 되죠. 그럼 다시 문제로 들어가서 이 A는 이십 개, B는 다섯 개, C는 열세 개, 교집합은 세 개, 여기가 교집합 두 개, 이거 교집합 열 개, 이게 두 개라 했으니 이거를 더하고 더하고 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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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게 된다면 이렇게 사라지고 십 사라지게 돼서 이십오라는 답이 나옵니다.